구형 그 말씀 역대상 5장 읽어 갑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루벤의 비극입니다. 장자의 명분을 빼앗기는 비극이요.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한옥과 발루와해스론과 갈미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곡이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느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요. 그의 아들은 부에라이니. 그는 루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아스르 왕 디글라 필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보대로 우두머리 된 자는 여이엘과 스가랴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 이 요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로엘에 살면서 너보와 발몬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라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사울 왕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 죽이고 길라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가짜손은 로벤 사람을 마주 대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러가까지 다달았으니 우두머리는 요엘이요 다음은 사밤이요 또야네와 바산의 산 사바시오. 그 조상의 가문의 형제들은 미가엘과 모슬람과 세바와 요레와 야간과 시아와 에벨 일곱 명이니 이는 다 아비하일의 아들들이라. 아비하일은 후리의 아들이요, 야로의 손자요, 길라스의 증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여시서의 오대손이요, 야도의 육대손이요, 부스의 칠대손이며 또 구네의 손자 압데엘의 아들 아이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이 바산 길라과그 마을과 사론의 모든 들에 거주하여 그 사방 변두리에 다다랐더라. 이상은 요다 왕 요담 때와 이스라엘 왕여러보암 때의 족보에 기록되었더라. 로벤자순과 갓사람과 문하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만한 용사 곧능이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만 4760명이라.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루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음니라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와 낙위 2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음니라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문하세 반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바산에서부터 바알 헤르몬과 스닐과 헤르몬상까지 다다랐으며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스리엘과 이레미야와 호다위아와 야디엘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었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땅 백성의 신들을 가늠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스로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아스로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시매 곧 느우벤과 각과 무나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아멘. 오늘도 장자의 명분을 잃지 않는 우리 믿음의 장자로서의 이 놀라운 명분을 잃지 않는 멋진 하루 주일. 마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한 주간을 출발할 때 하나님께서 영적인 힘으로 출발할 수 있도록 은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를 위하여 화이팅!